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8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왜 이렇게
자, 우리 성경책 덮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다른 교훈이에요.
왜요? 생각이에요?
조금 더 쉬운 말로
뭐야?
싫어하는 것 속에 답이 있어요 라는 주제예요.
싫어하는 것에
싫어하는 것 속에 답이 있대.
싫어하는 것에
궁금하지요? 자, 선생님이 Remnant, 성경 속 인물 한 명을 데리고 왔는데 이 인물의 이름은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 그러면 세례 요한은 누구일까 궁금하지요? 자, 세례 요한은 선지자인데 어떤 선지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았던 선지자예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미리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예수님이 곧 오실 거야, 오실 거야 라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딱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면서 찬양했던 선지자예요.
네, 알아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해주었던 선지자예요. 이 선지자 세례 요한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제일 큰 자다라는 칭찬이에요. 칭찬. 우리 다 엄마 뱃속에서 나왔지요?
네.
이렇게 여자, 세례 요한도 엄마, 여자의 뱃속에서 나왔지만 그 낳은 사람들 중에 최고의 선지자다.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는 뜻이에요.
네.
자, 우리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만나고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무슨 말을 했냐면, 아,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라는 말을 했어요. 이 예수님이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래. 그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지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유는 왜 돌아가셨을까?
우리
그렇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신 거야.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여기 우리 죄를 다 지셨어. 그러면서 이 세례 요한은 이 예수님에게 뭘 했냐면 이렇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이렇게 세례를 베풀었어. 이거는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이렇게 다 전해주는 거야.
뚜뚜뚜뚜.
원래 죄가 없으신 분인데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는 세례 요한을 싫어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싫어한 사람. 많은 유대인들이야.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안 돼! 싫어! 이렇게 거부를 했어. 그 이유가 무엇일까? 유대인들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세례 요한도 싫어하고 예수님도 싫어했어. 얼마큼 싫어했냐면 이 세례 요한을 죽이기까지 했어요. 너무너무 싫어해서 복음 전하는 세례 요한을 싫어해서 죽이기까지 했어. 그 이유는 뭘까? 왜 유대인들이 이렇게 세례 요한을 싫어했을까? 그 이유는 뭐냐면 그때 시대에 유대인들은 안식일이라는 것을 지켰어요.
네.
날짜를 지켰어. 안식일이라는 날이 있었는데 그 날에 많은 것을 못하게 했어. 안식일에는 일도 하지 마. 안식일에는 병도 치유하지 마. 이렇게 많은 것을 못하게 했어. 그리고 안식일에는 뭣도 지켜야 되고 이것도 지켜야 되고 저것도 지켜야 되고 지켜야 될 것을 너무너무 만들었어요. 많이 만들었어.
왜요?
그래, 왜 그랬을까? 이렇게 안식일에 지켜야 될 것을 많이 만들었는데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걸까? 아니면 사람이 주는 걸까? 사람이 만든 걸까? 하나님이 만든 걸까?
사랑.
사람이 만들었어요. 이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교훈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다른 교훈을 주셨어. 다른 말씀을 주셨어. 유대인이 한 말 말고 다른 말. 그것은 바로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그리고 이 안식일은 너희들을 위해서 있는 날이다 라고 얘기했어. 너희들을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있는 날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안식일에
아, 아,
병든 사람을 고쳤어요. 그랬더니 와, 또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어?
아빠.
안식일에는 병을 고치면 안 돼! 라고 이렇게 반발을 했어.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이 좋은 일을 행하는 것은 옳은 일이다 라고 말씀하셨어. 우리 렘넌트들 생각해보자. 안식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아픈 사람을 그냥 놔두면 될까?
아빠. 아빠.
고쳐줘야겠지요.
아빠.
이게 옳은 일이야. 예수님의 말씀이 옳은 말씀이에요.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안 돼! 고치면 안 돼! 이렇게 금지했어. 이거는 옳은 걸까?
왜요?
옳지 않은 거예요.
왜요?
그리고 아픈 사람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세인아?
치워줘야 해요.
고쳐줘야겠지. 고쳐줘야겠지. 자, 예수님께서는 또 무슨 일도 하셨냐면 이렇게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해 주셨어요. 귀신을 내어 쫓았어요. 그랬을 때 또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속지 마! 속지 마! 이거는 바알이라는 그 신의 힘을 가지고 쫓아내는 거야. 절대 속지 마! 라고 이 사람들이 얘기를 했어. 얘들아, 이렇게 귀신 들린 자에 있는 귀신, 자에게 있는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어떤 일이야? 좋은 일이야? 나쁜 일이야?
좋은 일.
좋은 일이야. 근데 이 사람들은 안 좋은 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누가 옳아요? 예수님 말씀이 옳지요. 자, 이렇게 이 유대인들은 어리석었어요. 자신들이 만든 교훈, 율법만을 알고 안식일에는 참 주인이 누군지를 몰랐어요. 우리 예수님은 안식일에 유대인들은 많은 것을 못하게 했잖아. 병든 자도 치유하지 못하게 하고 일도 못하게 하고 그랬는데 예수님은 안식일에 이렇게 많은 유대인들이 거부하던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서 그들을 치유하고 그들과 함께 했어요. 그럼 여기서 짜잔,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우리 렘넌트들 이렇게 유대인처럼 안 돼! 하지 마! 이렇게 살아야 될까? 이렇게 예수님처럼, 그렇지!
보감 전해야 돼요.
예수님처럼 복음이 필요한 자에게 먼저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는 렘넌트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이런 우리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이렇게 살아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무슨 말씀을 주셨냐면 잘 들어봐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와 자매이며 어머니니라 라고 했어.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모두 가족이다 라는 뜻이에요. 예슬이, 예다, 만비, 세비, 빅토르, 세임이, 다니엘, 지호 다 가족인 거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
아멘.
우리는 다 가족이에요.
아멘.
어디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가족인 거예요.
그리스도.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두 가지 눈을 가지고 있어야 돼. 무슨 눈이냐면 이렇게 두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 자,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사단의 나라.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 화려해. 어머, 먹을 것도 많고 돈도 많고 즐거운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고. 그렇지만 어디? 사단이 잡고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는 재밌는 것도 없어 보여. 그치? 먹을 것도 없어 보이고. 그렇지만 이 안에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뭐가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
그렇지요. 우리의 원죄, 모든 죄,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세례 요한처럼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유대인이 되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냐면 이렇게 서밋의 삶을 살아야 돼요. 서밋의 삶.
아빠, 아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삶을 사는 서밋의 삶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 들으러 왔지요.
아빠.
이 말씀 듣는 삶이 서밋의 삶인 거야. Summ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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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mmit 다 서밋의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 WIC 때 여름 성경학교 때 말씀 들은 거 생각나요? 나는 미래 살릴 플랫폼
아빠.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파수망대 안테나, 그걸 매일매일 외치면서 살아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교회의 참 주인, 안식일의 예배의 참 주인은 누구? 예수님을 매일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드리는 렘넌트가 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그런 삶을 살기를 기도하고 바랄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빠.
기도, 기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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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예수님의 교훈을 따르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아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